재장전 중. B의 적 발견. 재장전 중.
여기다. 그림자 소환. 제대로 맞았군.
잘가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 발견. 적 발견.
시야를 훔쳐주지. 아무도 내 악몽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.
여기 총이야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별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어디 도망쳐봐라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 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소환.
공격팀 승리.
야, A가. 조용 뛰어. 조용 뛰어. 조용 서래. 스파 먹어, 스파 먹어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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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
스파이크 내려놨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해줘야 돼. 오면 뛰어! 피망 있어, 피망, 피망, 피망. 파라노야, 파라노야, 파라노야.
카운트다운 시작.
스킬.
시야 차단.
감시포탑 설치.
Heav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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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Nice.
Nice.
아, 근데 GG요, GG.
그만 쉬어라.